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이 제품 어, 비어젠 백익스텐션 아, 요 운동기구를 여러분께 소개시키려고 왔는데요. 어, 거의 반 완제품식으로 도착했어요. 완제품이 아니라 조립이 굉장히 쉽게 왔습니다. 요거 제가 금방 조립했는데요. 한 천천히 뭐 수다 떨고 했더니 한 삼십 분 사십 분 걸리더라고요. 빨리 하면 한 이십 분에도 할 것 같아요. 이 제품 쿠팡에서 판매한 제품인데요. 원래 이 제품이 뭐 사십만 원이었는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뭐, 뭐 이렇게 됐는데 현재가는 십육만 구천 원에 지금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정말 견고하게 돼 있고요. 요 제품 보시면 이 높낮이라든가 이렇게 전부 다 가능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가능하고 낮게도 할 수 있고 세워도 할 수 있고. 그리고 제가 요 제품 어, 선택한 이유는요. 어, 일단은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하체 운동도 가능합니다. 여기도 원판 넣어갖고 무게에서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어, 제품이 되게 견고하고 되게 마감 처리라든가 페인트도 너무 잘 돼 있어요. 색깔 너무 많이 들고, 그리고 이렇게 당기고 밴드도 다 있고 한데, 이 제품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은 설치도 굉장히 쉽고요. 아예 낮게도 가능하고, 어, 홈트를 이제 홈트장이 거의 돼가나요? 자리는 좀 좀 협소한데 이렇게 해서 집에서 어, 이렇게 한번 조립해보고 만들어 봤는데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 제품 일단 여러분 이제 저희가 이제 헬스장도 자주 다니고 하잖아요. 근데 이제 따로 제가 크게 운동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어, 헬스장 뭐 일 년 끊고 뭐 한두 달 가는 것보다 뭐 종-, 기계 종류는 여러 가지지만 집에서 간단하게 요렇게 조절하는 제품 십만 원대 이렇게 사갖고 어, 그냥 한 열심히 운동하면 다 가능할 것 같아요. 아, 제가 요즘에 운동을 너무 안 했는데, 어, 아차, 아차, 아차. 요것도 요즘 운동 안 했고, 자, 뭐 운동 홈트장 차리냐고 지금 운동 거의 못 하고 있어요. 어, 요거 삼십 킬로그램. 어허, 요거 장식품 아닙니다. 아, 사십 킬로그램까지 듭니다. 집에 삼십 킬로그램에 있어서 사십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듭니다, 여러분. 음, 하여간, 어, 운동 좀 했다고 자랑하는 거야. 음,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너무 깔끔하고 디자인도 예뻐. 그래갖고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러 왔습니다. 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럼 여러분, 어, 쿠팡에서 판매 중인 비어젠 백익스텐션 여러분 강추합니다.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